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교회와 경건함의 신비 세 번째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읽었던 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논쟁의 여지 없이 경건함의 신비는 위대하니 해놓고 콜론이 딱 찍어졌죠. 이 콜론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왜 위대하냐? 왜 하나님 다음의 신비가 위대하냐? 그 하나님이 도대체 어떤 분이길래 그러냐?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 육체 안에서 뚜렷이 보여주셨으며 그 영림 안에서 공정해지셨으며 천사들에게서 보여, 보이셨으며 이방인들에게로 선포되셨으며 세상 안에서 믿어지셨으며 영광 안으로 영접받아 올리워지셨습니다. 제가 그렇게 했죠. 자, 봅시다. 전부 지금 번역이 잘못됐다 그랬죠, 제가. 예를 들어서 성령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육신으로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전부 다 세상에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세상 안에서 믿어지셨고 영광 가운데로가 아니라 영광 안으로 들리워졌죠. 부름받 올려졌죠. 자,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죠, 제가. 자, 봅시다. 여기 지난번에 이제 삼 장 십 절 이 부분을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논쟁의 여지 없이 경건함의 하나님 다음의 신비는, 아, 하나님 다음의 신비는 위대하다. 왜 위대하냐? 하나님께서는 육체 안에서 만들어지셨다 그랬죠. 이 부분만 제가 이제 잠깐 그 다른 번역하고 비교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그 티이브이라고 Today's English Version이라는 영어 성경이 있습니다. 아주 그 쉬운 영어 성경인데 제가 옛날에 킹제임스 알기 전에 이제 뭣도 모르고 이제 이리, 이런 영어 성경을 제가 봤습니다. 지금 생각하니까 큰일 날 뻔했어요. 완전히 그 독약을 먹, 먹을 뻔했습니다. No one deny, no one deny how great the secret of our religion. 그 다음에 여기 콜론 찍어 있잖아요. 보세요. 이 저 콜론 찍어진 것도 여기도 콜론 딱 찍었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얼마나 중요한지 이 사람도 그거는 무시하지 못했어요. 보세요. 여기도 엔아이브이도 보세요. 콜론이 찍었잖아요. 콜론이. 이 콜론이 중요한 거라니까요. 다시 말하면 이 앞에 부분에 대한, 대한 그 설명이 이 뒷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콜론 찍어놨습니다. 근데 지금 킹 제임스를 번역했다는 사람들이 전부 다 콜론을 좀 마침표를 찍어놨죠. 이렇게. 이렇게 마침표를 찍어놨죠. 이게 옳지 않다 이 말입니다. 이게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자, 보세요. 여기 저 오늘의 영어, 영어 번역해가지고 이제 이 영어 성경 티비라는 영어 성경은 이렇게 돼 있죠. 우리 종교의 비밀이 얼마나 대단한지 아무도 부인하지 못한다. 그는 인간의 형체 안에서 나타나셨다. 이렇게 돼 있죠. 인간의 형체라고 했죠. 형체. 보세요. 육체 안에서 뚜렷이 보여지셨다 이래야 될 건데 인간의 형체 안에서 나타나셨다 이랬죠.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진짜 인간이 된 게 아니고 그냥 인, 남이 사람이 봤을 때 인간의 형체처럼 이렇게 나타난 것 뿐이지 진짜 인간이 된 거 아니다 말이에요. 진짜 인간이 된 거 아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진짜 인간이 된 게 아니고 사람 모양처럼 이렇게 흐릿하게 마치 우리가 저 무슨 저 영화에서 무슨 저 뭡니까 그 소위 말하는 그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 무슨 귀신 뭐 도깨비 무슨 그런 무슨 뭐 전설 따라 삼천에 나오는 그런 그 형체처럼 그런 형체 안에서 나타나셨다. 사람이 볼 때는 사람같이 보이지만 실제로 사람이 아니다. 참 인간이 아니다는 거죠. 예수님은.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인지 아십니까? 이거 보세요. 우리 종교의 비밀이 일어났죠. 종교의 비밀이. 보세요. 이 절 godliness라 갖다가 종교라고 그랬잖아요. 종교. 그래서 신비를 갖다가 비밀이라고 번역했지요. 비밀하고 신비하고는 전혀 다른 말입니다. 전혀 다른 말이에요. 똑같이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무도 부인하지 못한다. 이게 나중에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면 이제 이런 현상이 나타난 거예요. 그는 인간의 형체 안에서 나타나셨다. 그러니까 나중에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면 보기는 사람처럼 보이지만은 실제로는 이건 사람이 아니야. 신이야. 메시아야. 이 시대의 그리스도야. 우리의 인류, 인류의 모든 정치, 경제, 군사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메시아야. 우리가 기다리는 그리스도야. 그렇게 사람들이 속, 소, 사람들을 속여서 사람들이 속아 넘어갈 겁니다. 그게 나중에 적그리스도가 그렇게 나타날 겁니다. 두고 보십시오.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인간의 형체가 아니고 육체 안에 뚜렷이 보여주셨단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말해 하나님은 진짜 인간이 됐다 이 말입니다. 진짜 인간이. 근데 그걸 부인하는 거죠. 가짜 성경들 전부 다. 그 엔아이브이도 보세요. Body, 몸 안에 나타났다. 몸 안에 나타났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이 in the flesh를 갖다가 in a body라 되죠. Body, in a, in a, a하고 the하고 다르죠. 하나의 몸 안에, 그냥 하나의 몸으로서 이렇게 그냥 나타난 것 뿐이라는 거죠. 진짜 인간이 됐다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게 굉장히 무서운 말입니다. 이런 표현 하나를 여러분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시죠. 육체 안에 나타나시고 이렇게 정확히 해야 됩니다. 육체 안에. 육체 안에서 뚜렷이 보여주셨으며, 나타나고가 아니라 manifest라는 말은 뭐냐면 뚜렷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뚜렷이. 이거 manifest하고 이제 appear하고 다른 겁니다. Manifest는 뚜렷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뚜렷이 확실하게 보여주셨다는 거죠. 자, 봅시다. 여기 보세요. 엔아이브이는 전부 다 in a body라지. 하나의 몸 안에서 나타났다. 나타났다. 그런데, 그런데 이제 우리 지금 한킹도 나타났다 그러놨고, 이제 킹도 나타나시고 해놨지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거 이, 이 appear하고 이 manifest하고, manifest는 뭐냐면 뚜렷이 보여주는 거, 뚜렷이 확실하게 보여주는 거, 이걸 보고 manifest라고 됩니다. 이런 단어가 다 중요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내가 이걸 하나 소개했고, 이 신문에 지금 최근에 제가 그 나온 건데 제가 읽어볼게요. 경기도 부천에 있는 석왕사라는 절에서 부처 오신 날, 부처님 오신 날이라 하죠. 석가탄신이라 하잖아요. 그 이제 올해는 오월 이십오일인데 부처 오신 날과 부, 부천 외국인 노동자의 집 설립 이십 주년을 맞아 조아무개, 그 가수 조아무개 있잖아요. 조아무개 있잖아요. 네, 이름을 안 밝히겠습니다. 조아무개 만난 부처님 전시회를 석왕사 법당에서 연다고 십구일 밝혔다. 이 조아무개 이 양반이 어떤 사람이냐면 그 뭡니까, 저 신학교도 나오고 자기 어머니가 권사이고, 그러다음에 찬송가 그 씨디라든지 테이프를 여러 번 여러 개 만든 취입한 사람입니다. 이 텔레비에 잘 나오죠. 한 지금 칠십 세 가까이 된 사람이죠. 이 사람이 그림을 그리는데 그림 전시를 한답니다. 그래서 이번 전시는 국내 최초로 법당에서 열리는 현대미술 전시회, 전시회이기도 하다. 전시회는 십자가를 들고 있는 부처, 십자가는 부처가 십자가를 들고 있다는 겁니다. 십자가를 들고 있는 부처, 이것이 바로 조씨의 자화상. 조씨가 뭐냐면 그 조아무개라고 여러분 아실 겁니다. 그 조씨의 자화상 등이 선보인다. 신신한 것은 뭐냐면 옛날에 청와대 그, 그 비서관 사건 때문에 있었던 그 여자 있잖아요. 그 아주 있잖아요. 그 신씨. 그 신씨는 귀에게 그래서 조아무개가 만난 부처님은, 조아무개가 만난 부처님은 활짝 웃는 조 선생님이 염주 대신 십자가를 두 손에 들고 합장을 하고 있다며 불교도 아닌, 불교도 아닌 것이 기독, 그러니까 불교도 아닌 것이 또 기독교도 아닌 것이 그렇다고 천주교라고도 할 수 없는 복합적인 종교의 자신의 자화상을 그려놓았다고 말했다. 그는 이어 그는 그 조아무개를 말한 겁니다. 종교란 곧 내 자신을 말하는 것이, 뭐, 내 자신을 말하는 것이라며 인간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결국 자신을 알아가기 위한 여정을 떠나는 것이라고 말하는 듯하다고 덧붙였다. 그러니까 뭐죠? 결국 이거 뭐냐면 조아무개 이 가수 이 양반은 뭐냐면 예수도 안 믿고 부처도 안 믿고 누구도 안 믿고 다 좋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범신론 사상입니다. 이게 바로 뉴에이지 사상입니다. 십자가를 들고 있는 부처, 이걸 그림으로, 그림으로 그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그것도, 그것은 이제 절에서 <coughs> 전시회를 한다는 겁니다. 전시회를. 그 다음에 그, 그것을 기획한 그 신씨라는 그 저 여자가 뭐라고 말하냐면, 조아무개와 만난 부처님은 활짝 웃는 조 선생님이, 조 선생님이 염주 대신 십자가를 두 손에 들고 합장을 하고 있다고 했다 이거죠. 그 다음에 그 조아무개라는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 종교란 곧 내 자신을 말하는 것이다. 이게 바로 범신론입니다. 이게 이런 사람들이 지금 신학교로 나왔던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을 지금 김, 저, 극동방송 사장 김장훈 목사가 저 추천했다잖아요. 신학교 가라고. 목사 되라고. 한심한 거죠. 추천한 사람이나 추천한다고 가는 사람이나 똑같은 사람들이죠. 결국 뭐냐? 복음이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복음이. 복음이 뭔지를 알고 이 사람이 지금 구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진짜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지 아닌지 확인도 없이 그저 조금 뭔가 있다 싶으면 목사 되라 그러고 신학교 가라 그러고 이런 엉터리 날라리들이 지금 신학교 다니는 사람도 말할 것도 없고 다녀, 신학교 나온 사람 중에 부지기수입니다. 부지기수. 제가 볼 때는 절대 다수입니다. 절대 다수. 그런 사람들이 지금 현장에서 지금 목회한다고 지금 교인들을 지금 영적으로 가르치겠다고 자기가 지금 뭘 하겠다고 하는데 한마디로 그런 사람들이 바로 가짜 교인이죠. 가짜 구원, 가짜 신자, 가짜 목사, 전부 다 싹군들. 이런 사람들이 지금 오늘날 성경을 가르치겠다고 지금 교회에서 떠들고 있단 말입니다. 너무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정말 한심한 일입니다. 이런, 이, 이, 이 조아무개뿐만 아니라 지금 이런 사람들이 부지기수입니다. 부지기수. 어? 십자가를 들고 있는 부처. 이게 뭡니까? 이게 범신론 아닙니까? 범신론. 자, 이제 오늘은 이 정도만 얘기하고, 지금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부터는 제가 지금 하나님의 교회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면서 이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죠. 그러므로 여러분 자신들에게로 그리고 모든 가축들에게 주의하십시오. 그들 위로 거룩한 수님께서, 보세요. 그 거룩한 수님께서, 이게 이제 거룩한 수님이 뭔지 이제 처음 듣는 분들은 혹시 어려우면 홀리 고스트란 무엇인가 제가 강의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걸 꼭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감독하는 자들로 만들어 오셨는데 그분께서 자기 자신의 피로서 구매하여 오신 하나님의 교회를 먹이는 겁니다. 먹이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뭡니까? 안상홍 집단이 아니고 하나님의 교회가 뭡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을 말한 거죠. 예수 피로 죄사함을 받은, 대속함을 받은, 대속의 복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교회라 그럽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먹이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그 거룩한, 그들 위로 그 거룩한 성령께서 여러분을 감독하는 자들로 만들어 오셨다나, 그런 하나님으로부터 거룩한 성령으로부터 그런 그 감독자들로, 감독자가 되라고 이렇게 임명을 받은, 부름을 받은 그런 사람들이다 그 말입니다. 그런 사람들만이 자기, 자기 자신의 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서 구매하신 하나님의 교회를 먹이려는 것입니다. 그 거룩한 손님의 그 역사가 없이 하나님의 교회를 먹이라고 한다는 것은 다 사기치는 겁니다. 거룩한 손님이 뭐라 그랬죠? 하나님의 성령님의 역동성이라고 그랬죠. 역동성. Dynamic. Dynamic, dynamic. Dynamic이 뭡니까? 다이나마이트가 폭발하는 거 아닙니까? 다이나마이트가 폭발할 때 강력한 힘을 발휘해서 바위를 깨뜨리고 산을 무너뜨리지 않습니까? 터널을 만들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의 성령의 강력한 파워, 그 능력이 여러분을 감독하는 자들로 만들어 오셨다. 그분께서 자기 자신의 피로서 구매하신, 구매하여 오신 하나님의 교회를 먹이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하나님의 교회를 먹이는 감독자들의 모습이다 이 말입니다. 성령님의 다이나믹, 그 폭발성, 그 파워, 그 역동성, 그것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그 거룩한 성령이라는 홀리 고스트라는 표현이 성경에 팔십구 번이나 나옵니다. 홀리 고스트 팔십구 번 나옵니다. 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고린도서 삼 장 십육 절 봅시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여러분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전이라는 것과 하나님의 영님께서 여러분 안에 거주하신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의 전이죠. 우리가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전이에요. 요즘에 뭐 성전 건축 같나 그랬죠. 성전 건축. 그거 다 잘못된 표현입니다. 성전 건축이 어디 있습니까? 오늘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이후로는 성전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어진 거예요. 성전이 뭐냐면 구약시대 때는 하나님이 임재하는 장소를 상징적으로 말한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 상징성입니다. 그 성전이 오늘 우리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교회. 여러분이 그랬죠. 여러분이, 여러분 교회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교회. 우리 개개인의 내면의 속에가 하나님의 전이 되는 겁니다. 내면의 속이. 그것이 모여있는 것이 교회가 되는 거죠. 교회가 하나님의 전이고 교회 일원이 다 하나님의 전이단 말입니다.
성전 건축 그런, 그런 엉터리로 이론을 가지고 사람들한테 헌금 뜯어내는 것은 다 싹군대라는 짓거리입니다. 만일 어느 사람이 하나님의 전을 더럽히면 그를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실 것이니, 왜냐하면 하나님의 전은 여러분이다. 여러분이라고 그랬죠. 여러분. 여러분이 뭐예요? 교회랍니다. 교회가 뭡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 교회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자녀들이 교회라니까요. 그것이 하나님의 전이에요. 거룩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전, 이거 잘해야 됩니다. 성전이 아니에요. 성전 그렇게 표현하면 안 됩니다. 그냥 전 그렇게 해야 됩니다. 고린도후서 십육 장 십육 절하고 같은 개념이죠. 고린도후서 십육 장 십육 절 보면 여기 봅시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육 절 여기 나오죠. 그리고 무슨 협정을 하나님의 전이 우상들과 함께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하나님의 전이 여러분이니까 여러분이 우상들과 함께 가지고 있습니까? 왜냐하면 여러분이 그 살아계신 하나님의 전이기 때문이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오셨듯이 내가 그들 안에 거주하고 그들 안에 거, 그들 안에서 거주하겠, 걸어가겠으며 내가 그들의 하나님으로 있겠고 그들은 나의 백성으로 있을 것이다. 이따가 이건 나의 조금 더 설명하겠습니다만 이것하고 아까 말하는 이거다 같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전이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 십칠 절 봅시다. 만일 어느 사람이 하나님의 전을 더럽히면 그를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실 것이니 왜냐하면 하나님의 전은 여러분인데 거룩하기 때문입니다. 거룩하다는 말은 뭡니까? 구별됐다는 뜻 아니고 구별. 세상과 구별된 사람들이라 그 말입니다. 우리가, 교회가 그렇다고 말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 절 봅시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게로 곧 각각의 장소 안에서 우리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과 함께 그들의 것과 우리의 것으로 성도들로 있도록 불리운 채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성별되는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그래놨죠. 그들의 것과 우리의 것으로 성도들로 불리운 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내가 설명을 자세히 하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그들의 것과 우리의 것으로 있는, 아, 우리의 것으로 성도들로 있도록 불리운 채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성별되어 있는 자들에게 편지하는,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이랬지 않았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제가 조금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기존의 번역들이 다 이거 오역이 되어 있는데, 자 봅시다. 일단 고린도서 일 장 이 절 다른 번역 한번 봅시다. 이렇게 돼 있죠. 개정된 부분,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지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해놨죠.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의 것이고 우리의 것이 된다, 이 말이, 이 말로 돼 있죠. 돼 있습니다. 보세요.
잘 보세요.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라 그랬죠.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의 것이고 우리의 것이다 이 말입니다. 흠정을 봅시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분의 이렇게 됐죠. 자, 이거 아주 그럴듯하죠. 그런데 이거 전부 틀린 번역입니다. 우리의 주 즉 그들과 우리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렇게 해놨죠. 근데 그게 아니고 잘 보세요. 이거 굉장히 어려운, 번역하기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보세요. 여기 영어 보면 그들의 것과 우리의 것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여기 보면 이제 The name of Jesus Christ our Lord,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해놓고 콤마가 찍어지면서 그들의 것과 우리의 것 이렇게 해놓으니까 어떻게 이해를 하냐면, 아, 예수님이 우리의, 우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들의 것이고 우리의 것이구나 이렇게 이해한단 말입니다. 저도 옛날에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이거 번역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잘 보세요. 그들의 것과 우리의 것으로 해갖고 성도들로 있도록 불리운 채, 여기서 말하는 그들의 것과 우리의 것이 뭐냐면 여기 성도들을 말하는 겁니다. 성도들. 성도들로 불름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들의 것이고 우리의 것이라는 말이에요. 자, 이건 제가 성경적으로 증명할게요. 보세요. 원래 생각하면 문장 옆에가 바로 있으니까 아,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들의 것이고 우리의 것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이것은 굉장히 예수님을 모독하는 말입니다. 자, 왜 그런지 봅시다. 자, 고린도서 삼 장 이십삼 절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것이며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보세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이지 그리스도가 우리의 것이 아니단 말입니다. 잘 보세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것이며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났죠? 그리스도가 우리의 것이 아니에요. 보세요. 자, 한번 보세요. 자, 고린도후서 일 장 십사 절을 봅시다. 우리가 여러분의 기뻐함이라는 것을 여러분 역시 부분적으로 우리를 인정하여 왔던 것과 똑같이 여러분도 주님이신 예수님의 날 안에서 우리의 것입니다. 여러분이 우리의 것이죠. 예수님이 우리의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날 안에서 우리의 것이다. 이 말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사도 바울을 통해서 그 사도들을 통해서 고린도 교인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사도 바울 같은 그런 사도들의 열매로 고린도 교인들이 더 탄생한 거 아닙니까? 이러죠 뭐랍니까? 구원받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들의 그 고린도 교인들이 그 사도들의 것이죠. 그럼 다시 말하면 사도들의 그 노력에 의해서 열매가 맺어졌다 이 말입니다. 지금.
이걸 잘 이해를, 해, 이해를 잘해야 됩니다. 오해를 하면 안 되고. 예수님의 나라 안에 결국 뭐냐면 이 고린도 교인들이 그 사도들의 전도에 의해서 구원받았기 때문에 말하면 사도들의 그 상급이죠. 상급. 보, 사도들에게 말하면 상을 받게 하는 말하자면 그 열매죠. 말하자면 고린도 교인들이. 자, 고린도후서 십 장 칠 절 봅시다. 여러분은 그 외양하는 나타남을 쫓아 사물들을 바라봅니까? 만약 어느 사람이 자기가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것을 자신에게 신뢰한다면, 보세요. 자기가 그리스도의 것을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것을 자신에게 신뢰한다면 그로 하여금 자신에 대하여 다시 이것을 생각하게 하십시오. 그가 그리스도의 것이듯이 바로 그렇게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이지 그리스도가 우리의 것이 아니다 말입니다. 자, 보세요. 디도서 삼 장 십사 절도 봅시다. 우리의 것으로 하여금 보세요. 여기서 보면 ours, let ours also 있죠. 이건 뭐냐? 우리의 것으로 하여금 이 말은 뭐냐면 어떤 물건을 말한 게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들로 하여금 우리에게 우리의 것에 속한 사람들로 하여금 그런 뜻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의 것이 되는 거죠. 우리의 것. 근데 우리의 것은 누구냐? 결국은 우리의 것, 우리는 주님의 것이니까 결국 다 주님의 것이죠. 보세요. 우리의 것으로 하여금 또한 필요한 용도들을 위해서 선한 일들을 유지하도록 배우게 하십시오. 그래야 그들이 열매가 많이 열리지 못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한 것은 뭐냐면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그들의 것과 우리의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 예, 자, 자 보세요. 우리 주, 우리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과 함께, 함께 삽입 구절로 들어갑니다. 그들의 것과 우리의 것으로 성도들로 있도록 불리운 채 성도들이 그들의 것과 우리의 것이다 말입니다. 성도들이. 그 성도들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바로 성도들이 고린도의 그 지체들의 것이고 또 우리의 것이 된다는 거죠. 성도들이. 근데 우리 전부 다 개역성경이라든지 다른 성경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것이고 그들의 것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완전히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백팔십 도. 이것은 지금 저, 저, 제가 맞다면 개역성경을 비롯해서 지금 기존의 번역들이 전부 엉터리고 제가 만약 틀리다면 저는 큰일 납니다. 하나님 앞에서. 잘 보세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성배되는 자들에게 편지한 논인지. 그러니까 여기서 그들의 것과 우리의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의 것과 우리의 것이 아니고 성도들이 그들의 것과 우리의 것이라는 거죠. 그 제가 증명했잖아요. 여러분도 주님이신 예수님의 나라에서 우리의 것입니다. 자기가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것을 믿는다면 그가 그리스도의 것이든지 그리, 그리스도의 것이듯이 바로 그렇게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입니다. 자, 보세요. 우리의 것으로 하여금 우리의 것이 뭐냐면 성도들을 말합니다. 우리가 우리를 통해서 구원받은 사람들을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속한 사람들을 그스로 하여금 필요한 용도들을 위해서 선한 일들을 유지하도록 배우게 하십시오.
바로 그렇죠. 가장 결정적인 것은 뭐죠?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것이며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이지 그리스도가 우리의 것이 아니다는 거죠. 이건 완전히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백팔십 도. 사실 제가 이건 강의는 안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게 이제 생각나가지고 이제 하나님의 교회 얘기하다 보니까 이게 생각났는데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게로 곧 각각의 장소 안에서 우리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과 함께 함께 해가지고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성도들에 있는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함께 그들의 것과 우리의 것으로 있는 성도들에 있는, 있도록 불리운 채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그 성도들의 그들의 것과 우리의 것으로 성도들로 있도록 불리운 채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성별되는 자들에게 이렇게 해야 된다. 근데 지금 기존의 번역들은 어떻게 되신가 봅시다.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랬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과 우리의 것이다. 이것을 지금 번역을 완전히 엉터리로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이것만 보면. 자, 보세요. 킹을 봅시다. 우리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이 아니에요. 이거 그런 말이 아니라니까 지금. 보세요. 한킹도 봅시다. 우리 주, 즉 그들과 우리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해놨죠. 그러니까 이 말 자체는 틀린 말 아닌데, 이 말 자체는 맞는 말인데 그런 말이 아니고, 그런 말이 아니고, 여기서 번역은 그런 것이 아니고, 잘 보세요. 그들의 것, theirs, 소유 대명사로 됐잖아요. 소유 대명사. 그들의 것과 우리의 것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무엇이 그들의 것이고 우리의 것이냐? 지금 기존의 번역들은 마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것이고 그들의 것인 것처럼 번역되어 있고, 이 번역이 이제 애매모호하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어떻게 했냐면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그리스도, 그들과 우리의 주신 예수 그리스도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지금 여기에 대한 그 오역된 것을 감지를 못합니다. 그게 아니고 잘 보세요. 그들의 것과 우리의 것으로 성도들로 있도록 불리운 채, 누가 고린도 교인들이 그렇단 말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성별되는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이랬죠. 그러니까 여기서 그들의 것과 우리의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성도들을 말한다는 거예요. 성도들을. 성도들을 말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의 것과 우리의 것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삼 절에 여러분은 그리스도 것이며 그리스도는 하나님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이고 그리스도는 하나님 것이, 것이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것이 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건 저도 옛날에 이거 번역을 잘못해놨는데 이제 알기, 하나님의 은혜로 알게 됐습니다만은 어쨌거나 이 부분에서는 여러분이 중요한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기존의 번역들은 전부 엉터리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것이 말이 안 되니까 이상하다 보니까 이제 적당히 얼버무려 가지고 이제 이렇게 해놨어요. 우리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분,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이렇게 적당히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만 이것만 보면 사람들이 옳고 그른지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영어로 정확히 보면 그런 게 아니고 그들의 것과 우리의 것으로 있는 성도들로 있도록 불리운 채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도들이 그들의 것과 우리의 것이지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의 것과 우리의 것이 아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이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이거 중요한 건데 사실 제가, 제가 처음에는 이거 생각을 못했는데 갑자기 눈에 들어와서 이거 지금 내가 보충 설명하는 겁니다. 이거 언젠가나 한번 설명해야 됐다 생각했는데 이번 기회에 잘 됐습니다. 감사합니다.